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사일부터 신청하는 정부지원금 다섯 가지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삼월 사일부터 신청하는 정부지원금이 정말 많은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청년, 저소득 취약계층, 소상공인 분들에게 지급하며 일정 조건도 갖춰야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영상 차분히 보시고 정부지원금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올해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월 사일부터 칠만 오천 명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탄소 중립 포인트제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탄소 중립 포인트제는 자동차의 주행거리를 줄이면 줄어든 만큼 최소 이만 원에서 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올해에는 칠만 오천 명을 모집하며 전국 각 지역마다 모집기간이 각각 다른데요. 지급 금액부터 보게 되면 감축률과 감축량 중 유리한 실적으로 적용하면 됩니다. 표를 보시면 감축거리에 따라 최소 이만 원에서 사만 원, 감축거리가 최대 사천 킬로미터 이상이 줄어들었다면 최대 십만 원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을 보게 되면 비사업용 승용 승합 차량으로 십이 인승 이하입니다. 그리고 친환경 차량인 전기, 하이브리드, 수소 차량 및 서울시 등록 차량은 제외됩니다. 신청 기간은 지역별로 신청 기간이 각각 다릅니다. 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팔일까지는 대구, 인천, 충남, 충북, 세종 지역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며 삼월 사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는 부산, 경남, 경북 지역이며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는 경기, 강원, 제주이며 삼월 십팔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는 울산, 대전, 광주, 전남, 전북 지역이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탄소 중립 포인트 자동차 홈페이지 또는 큐알코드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탄소 중립 포인트 자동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에서 지급하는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금 이십만 원입니다. 삼월 사일부터는 비계약 사용자를 대상으로 신청이 시작되는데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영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사업을 이월 이십일일부터 신청자 유형에 따라 순차적으로 신청 및 접수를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연 매출액 삼천만 원 미만인 사업자분들은 반드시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지원 대상부터 보겠습니다. 이번 소상공인 전기요금 지원 대상으로는 공고일 기준 활동 중이고 연 매출액이 삼천만 원 이하이며 사업장용 전기요금을 부담하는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가 지원 대상입니다. 참고로 사업자 등록증상 개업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이면서 사업 공고일 기준으로 폐업 상태가 아니어야 합니다. 지원 금액을 보게 되면 지원 대상으로 확인된 사업자는 최대 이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원 방식을 보겠습니다. 지원 방식을 보게 되면 직접 계약자와 비계약 사용자로 구분되는데요. 직접 계약자는 한국전력 또는 구역 전기사업자와 직접 전기사용 계약을 체결한 자를 말하며, 비계약 사용자는 한국전력 구역 전기사업자와 전기사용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전기를 사용한 자를 말합니다. 신청 기간도 각각 다릅니다. 직접 계약자는 신청 기간은 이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일 첫 사 일간은 접속자 분산을 위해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기준으로 홀짝제를 적용합니다. 그 이후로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계약 사용자는 삼월 사일부터 오월 삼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삼월 사일부터 삼월 팔일까지는 홀짝제로 신청을 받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계약 사용자 유형별 제출 서류가 각각 다르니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요건을 충족하는 사업자는 인터넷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점 케이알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며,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칠십칠 개 지역센터를 방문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삼월 사일부터 신청하는 최소 사십육만 원의 정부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교육급여 제도입니다.
교육급여 제도란 이렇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에 초중고 학생에게 교육활동 지원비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는 이렇습니다. 이 인 가족 백팔십사만 천삼백오 원 이하, 삼 인 가족 이백삼십오만 칠천삼백이십구 원 이하, 사 인 가족 이백팔십육만 사천구백오십칠 원 이하, 오 인 가족 삼백삼십사만 칠천팔백육십팔 원 이하, 육 인 가족 삼백팔십만 구천백팔십오 원 이하입니다. 다음 지원 금액을 보게 되면 초등학생은 사십육만 천 원을 지급받을 수 있으며, 중학생은 육십오만 사천 원을 지급받을 수 있으며, 고등학생은 칠십이만 칠천 원을 지급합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삼월 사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참고로 기존의 교육급여 수급자 교육비 지원을 받고 있는 학생은 다시 신청하지 않아도 되며, 새롭게 신청하고자 하는 학부모나 학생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삼월 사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희망저축계좌 이일입니다.
희망저축계좌 일 지원 대상으로는 일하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 가구 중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의 가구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 금액으로는 삼 년 동안 본인이 매월 본인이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에서 지원금을 삼십만 원을 추가 적립해주며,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과 정부 지원금 천팔십만 원을 지급해 만기 시 합계 천사백사십만 원과 이자를 지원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한데요. 중요사항으로는 통장 가입 기간 동안 삼 년간 계속 근로를 유지해야 되며, 삼 년 후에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에서 탈수급하는 조건이므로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하니 중요사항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내일 삼월 사일부터 신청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게 일 인당 오만 원을 지급하는 과학문화 바우처입니다.
과학문화 바우처란 이렇습니다. 과학문화 격차 해소 및 산업 육성을 위해 과학문화 상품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바우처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을 보게 되면 육 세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 지원 대상이며, 지원 금액으로는 일 인당 오만 원을 온라인 포인트로 지급합니다. 사용처로는 바우처 전용 포인트몰에서 과학교구, 도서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삼월 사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온라인 과학문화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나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과학문화 바우처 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삼월 사일부터 신청하는 정부지원금 다섯 가지에 대해 정보를 드렸습니다. 일 인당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등등 지급하고 있으니 내일부터 반드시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좋은 물질과 항상 행운 가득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